자, 19번 노트 필기 보면 모든 배우들이 무대에 집중되었다. 그들의 연기에. 그런데 갑자기 아서가 쓰러졌다. 무대 모퉁이에. 지반은 즉각 다가갔다, 아서에게. Approach는 뭐에게 다가가다 할 때는 전치사 to 안 씁니다. 그리고 발견했다. 그의 심장이, 아서의 심장이 뛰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구조. 지반은 심폐소생술을 시작했다. 지반은 조용하게 했다. 응시하면서 때때로 아서의 얼굴을. 그는 생각했다. 제발 다시 숨쉬기 시작해 좀. 아서의 눈이 닫혀 있었다 자리. 잠시 뒤 한 노인이 회색 정장에 나타났다. 그리고 재빨리 무릎을 꿇었다. 분사구문자리죠. 아서의 가슴 옆에. 전 월터 자코비입니다. 전 의사예요. 그가 발표했다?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지반은 땀을 닦아냈다. 그의 이마에서. 결합된 노력과 함께 지반과 닥터 자코비는 성공적으로 아서를 되살렸다. 아서의 눈이 천천히 떠졌다. 마침내 지반은 들을 수 있었다. 아서의 숨을 다시. 그리고 그 자신에게 생각했다니까 조용히 생각했다. 천만 다행이에요. 네가 돌아왔네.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